단돈 백만 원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돈 때문에 싱글맘이 목숨을 끊었습니다. 그녀는 여섯 살 딸에게 이렇게 남겼습니다. 다음 생에서도 사랑한다. 내 새끼 사랑한다. 라고. 이자는 일 분마다 십만 원씩, 연 삼천육백오십 퍼센트의 불법 고리사채, 지인들에게 욕설 문자, 심야 전화 협박까지. 딸이 다니는 유치원에도 협박 문자가 날아갔고 지인들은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. 그런데 이 불법 추심업자는 지금 구속도 안 된 채 풀려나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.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? 제도권 금융에서 배제된 싱글맘 여성들이 벼랑 끝에서 사채에 손을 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정부는 왜 이 구조를 방치했을까요? 현행법만으로는 에스엔에스 협박, 연좌제식 추심을 막기 어렵기 때문입니다. 지금 필요한 건 단순 처벌이 아닙니다. 제도권 금융의 문을 다시 열고 디지털 불법 추심을 막을 강력한 법이 필요합니다. 백만 원 때문에 죽음을 택한 싱글맘, 그 어떤 것보다 민생을 살피는 법이 먼저 필요하지 않을까요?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댓글 고정에서 관련 기사를 확인해 보세요.